게이밍 기어 채널 홈타건.
반갑습니다. 홈타건입니다. 전설로 내려져 오는 익스가 최상위 센서를 탑재해서 우리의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과연 전설의 마우스가 현존 최강 마우스 사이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한데요. 색상은 블랙과 실버가 있고 보시는 제품은 실버입니다. 가장 먼저 쉘은 기존작 그대로 가져오면서 상판과 버튼부는 내구성 좋은 유브이 코팅으로 되어 있고, 사이드 검은색 라인은 특수 고무 코팅이 되어 있는데 이게 부드러운 촉감을 주는데 그에 따라 손을 잡아주는 역할을 수행하지는 못해서 아쉽습니다. 하단의 피트 또한 기존작과 달라진 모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케이블은 고정이 잘 되는 직조선인데 내구성은 좋아 보이지만 역시나 조금 뻑뻑합니다. 스위치는 총 다섯 개의 스위치로 되어 있으며 클릭압 양호하고 구분감 있고 조이 이씨 시리즈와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휠은 부드럽진 않고 구분감 있게 스크롤됩니다. 네, 유격은 없었으며 사이드 버튼이 조금 애매하게 클릭되는데 버튼이 조금 더 나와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클릭압은 먼저 왼쪽 오십삼 그램 나왔습니다.
네, 오른쪽 역시 오십삼 그램으로 책정하겠습니다. 클릭압을 좀 더 정확하게 책정할 수 있게 되어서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익스는 중간 정도의 클릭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는 백칠 그램 나오는데 다소 애매한 무게인데 그래도 무거운 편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익스의 쉘은 여기저기서 많이 따라할 정도로 비대칭의 원조 조상님이라 좋기는 한데 저의 손에는 조금 큰 편이었습니다. 에프십 이상이신 분들에게는 추천해드립니다. 네, 사이즈 경우는 책정은 했는데 큰 의미는 없고 저랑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쉘 비교가 아닐까 합니다. 다른 쉘들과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씨원과 이씨투를 비교해 봤는데 그립감 자체는 전체 비교 중에서 이씨원과 제일 비슷한 그립감을 주었습니다. 익스의 길이가 더 길어서 더 커 보이지만 버튼부와 마우스 등이 살짝 더 낮아서 실질적인 체감은 이씨원보다는 익스가 살짝 더 작게 느껴집니다. 근데 여기서 이씨투를 잡아보고 이씨투의 위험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한테는 역시 이씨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에스원과 에스투도 비교해봤는데 그립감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비슷한 느낌을 줄 것 같았던 라이벌 시리즈는 마우스 등 너비가 넓고 버튼부는 좁고 사이드 고무 그립의 감촉 때문에 크게 비슷한 느낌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지칠공삼의 경우 당연히 익스가 클 거라고 보이지만 칠공삼 등이 더 높고 버튼부가 더 높아서 오히려 저는 익스가 더 작게 느껴졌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울라프와 비교했을 때는 울라프가 작은 익스 같기도 하고 울라프가 왜 현존에서 강자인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에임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립감은 조이급으로 좋은데 크기가 저랑은 안 맞아요. 저한테는 조금 크기 때문에 좀 저는 안타까운데 에프 십 이상이신 분들한테는 좋은 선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에프 십 이상이신 분들이 요즘에 마우스 선택권이 좀 많이 없는데 쓸만한 마우스가 나온 것 같아요. 센서는 삼삼팔구라 빠릿빠릿하게 잘 따라가 줍니다. 조금 작은 마우스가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네요. 이게 좀 놓치는 게 많은 게 아무래도 크기의 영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센서는 빠른데 제가 보기는 하는데 따라가지는 못해요. 어, 점수는 삼십, 삼십만 천백 점 나왔습니다. 음, 다른 것도 해볼게요. 트래킹. 마지막으로 전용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있는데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이디도 색상 변경 가능하고 과거엔 조금 촌스러운 감이 있었는데 과하지 않으면서 세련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돌아온 전설 익스를 만나봤습니다. 쟁쟁한 경쟁 마우스가 많은 현재에 과거의 명성을 되찾기는 조금 벅차 보이는 면도 있지만 아직도 익스 이놉을 현역으로 쓰셨던 분들한테는 두말할 거 없는 반가운 마우스가 아닐까 합니다. 감사합니다.